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되고 예상하지 못하거나 원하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는 그 사람과 연관되게 됩니다. 그렇게 연관되다 보면 그 사람과 이어지게 되고 그 사람과 자신이 이어져서 생긴 줄이 관계입니다. 좋고 싫음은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며 이를 통한 감정이 관계의 좋고 싫음을 결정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기준에서 사람을 봤을 때 좋은 점이 보이면 좋다라고 느끼고 나쁜 점이 보이면 나쁘다고 느낍니다. 당연하고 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신의 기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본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다양한 특성을 가집니다. 행동, 외모 같은 외적인 것들과 성격, 마음가짐 같이 내적인 부분까지요. 이렇게 다양한 특성들이 존재하지만 한 사람의 모든 특성들을 볼 순 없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알아가야 하기 때문에 모든 특성을 알아낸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은 관계라는 줄을 어떻게 묶어 나가실 건가요? 또 어떻게 풀어 나가실 건가요? 저도 글을 쓰며 생각해 보았는데 저 역시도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금 한꼬집 지영이입니다. 밝고 맑은 미소와 함께 바리스타 봉사를 하시는 권남숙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노래 바이브의 가을 타나바를 듣고 인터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you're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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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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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봐. 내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뭐래도 채워지지 않는 시간들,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 외로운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봐. Baby, you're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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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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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난 가을 타나봐. You are always with me in my mind. 가슴 한구석이 시려워. Oh baby, I'm missing you every night. 네가 그리워. 나 외로웠나 봐. 네가 없는 이 거리에 나 혼자 널 서성이나 봐. 참 보고 싶나 봐. 너를 보내놓고 아직 나 혼자 널 사랑하나 봐. 아직인가 봐. 사랑하나 봐. 네가 날 떠나가던 시린 이 계절이 돌아오면 가을 타나 봐. 그리운가 봐. 가을 타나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예, 저는 성서복지관 카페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남숙입니다.
기본적인 바리스타는 다 하고 계신 거다, 그죠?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대단하세요.
네.
이 일을 해서 참 뿌듯하다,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나요?
있지요. 커피 맛이 참 맛있다. 음. 바리스타님이 인상이 아주 좋다. 친절하다. 이런 말을 들으면 그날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예전에 즐겨 먹었던 음식이 어떤 게 있나요?
엄마가 어, 밀가루에 콩가루를 넣어서 밀어주던 손칼국수와 또 시래기 된장국, 콩가루국. 우리 안동 고향에는 된장보다가는 콩가루를 많이 썼어요.
아, 시래기국에도 콩가루를 넣었어요?
예, 예, 시래기를 삶았는 거를 종종 썰어서 콩가루에 묻혀서 그리 국을 끓였어요.
네.
그 부재료는 무 채쳐가지고 조금 넣고 콩나물 떼서는 조금 넣고 그렇게 먹으면 맛이 담백하고 맛있어요.
어머님 어리실 때 친구 집 갔을 때 나도 이런 거 자주 많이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해 보신 음식이 있으실까요?
예, 있죠. 언니 친구 집에 놀러를 갔어요. 언니하고 갔는데 지금도 생각나요. 그 친구 언니가 이름이 옥순인데 우리는 그래도 그때 조밥은 안 먹었어요. 좁쌀밥 안 먹었는데 이 친구 집에 가니까 노란 조밥을 해서 혼자 먹고 앉았어요. 간장하고. 그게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언니 친구는 우리가 저들보다 조금 생활이 낫고 하니까 먹어보라 소리 안 하고 자기 혼자서 먹고 있더라고요. 지금도 그 생각이 나요. 좁쌀만 보면은 노란 좁쌀, 쌀 하나 없는 노란 좁쌀. <laughs> 그게 아주 지금도 기억이 나요.
집에서 한번 해 먹어 보신 적 있으세요?
예, 해, 해 먹어보니까 그 맛이 안 나네.
특별한 날 먹었던 음식 중에 기억에 남는 음식이 있나요?
예, 그 시절에는 뭐 아무리 잘 살아도 아들이 우선이고 딸들은 저 밑에 있잖아요. 그래서 소고기 국이라도 조금 소고기 선나 싸가지고 끓이면은 아들 주고 아버지 드리고 우리는 그 찌꺼기라도 얻어먹고 싶어서 상 앞에서 기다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요즘 가족들이 외식으로 즐겨 먹는 음식들이 어떤 게 있나요?
예, 북부지방에는 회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결혼을 바닷가로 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회를 먹는 걸 배웠는데 아주 뭐 즐겨 먹지는 않아도 자식들이 먹고 남편이 좋아하니까 따라 먹을 수밖에 없죠.
다른 음식들 중에도 지금 생각나는 추억의 음식이 있나요?
친정이 마당이 좀 넓었어요. 그래 마당에 이제 열무를 심고 어, 상추를 심고 일어나면 엄마가 큰 양푼이를 가져와서 그때는 쌀밥도 없이 보리밥을 해가지고 그 열무를 뽑아와서 뭐 썰고 그럴 시간도 없이 씻어가지고 손으로 뚝뚝뚝 잘라가지고 된장 한 숟가락 넣고 고추장 한 숟가락 넣고 그래가 여럿이 먹었는 그 기억이 지금도 나는데 아무리 해도 그 맛이 안 나요. 지금은. 닭을 한 마리 해가지고요. 다섯 식구 여섯 식구가 먹어야 되니까 일단은 부재료를 많이 넣어야 돼요. 파를 넣든지 감자를 넣든지 양파를 넣든지 고기는 잘게 썰어서 고춧가루 넣고 물 넣고 뭐 조미료도 없이 그렇게 해도 그때는 그 맛이 났어요. 간장 넣고. 그래 지금 그 찜닭도 아니고 국도 아니고 찌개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먹었죠. 그때는 뭐 당면도 없었지 싶어요. 당면 먹었는 기억은 없어요. 찜닭에. 거의 닭볶음탕이라 할까? 그렇지 그게. 예, 닭볶음탕.
닭볶음탕이 가까울 수 있겠다.
예, 닭볶음탕이라고 하지.
음. 다른 음식을 먹었을 때 어머님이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예. 예, 저는 지금은 몸이 좀 이래 약한데 클 적에는 통통했는가 봐요. 또 목심도 있었는가 봐요.
아,
그래가지고 엄마 어디 나가시면서 먹을 거를 놔두면 항상 언니 동생은 안 주고 제가 다 먹었대요. <laughs> 그래 그 이야기를 삼형제가 앉아서 너무너무 재밌게 얘기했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무엇으로 드시나요?
오늘 저녁에는 가오리 찜을 해놨어요.
직접 하셨어요?
예, 제가 직접 해가지고 지금 저녁에 먹으려고 데워서 먹도록 해놓고 지금 나왔습니다.
가오리찜이라 하면 저, 저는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물 붓고 콩나물 넣고 그냥 하는 거라고 해요. 하면 돼. <laughs> 예.
잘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파, 양파, 고춧가루, 고추장 이렇게 넣고 해가지고 버무리면 됩니다.
맛이 있어야 되는데 어머님 말씀 드리니까 맛있을 것 같거든요.
예. 맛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오늘 저녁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고요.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추억을 회상하며 간단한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닭 볶음용 닭을 씻어 냄비에 넣고 설탕 세 스푼, 물 두 컵을 넣고 끓여줍니다. 이. 팔팔 끓어오르면 마늘 두 스푼, 생강 반 스푼을 넣고 끓입니다. 그 뒤 감자 두 개, 양파 반 개, 당근 한 개를 먹기 좋게 썰어둡니다. 삼. 손질한 야채를 넣고 팔팔 끓여요. 사. 간장 한 국자, 고춧가루 한 국자를 넣습니다. 오. 끝까지 센 불로 어느 정도 국물을 졸이고 파를 넣고 마무리합니다. 육. 맛있게 먹습니다. 이번 구월 조금씩 선선해지는 바람과 변해가는 잎사귀의 색으로 가을의 냄새가 물씬 풍겨옵니다. 곧 다가오는 한가위도 얼마나 기다려지는지 벌써부터 마음이 간질거립니다. 가족들과 오순도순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추억의 맛이 가득한 한가위 음식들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함과 풍요로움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보름달처럼 밝고 환한 기운이 여러분에게 깃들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지영이었고요. 즐거운 식사 하세요.